이에요. 오늘은 이 액괴를 소개하고 만들어 볼 건데 먼저 소개부터 할게요. 펄을 좀 많이 뿌려서 펄이 보이실 텐데 지금 이 펄이 좀 엄청 많이 났어요. 보이게 하려고 일부러. 그리고 탱탱하고 잘 흘러요. 랩핑도 되고요. 바풍은 아주 조금 돼요. 그러면 준비물은 차차 소개하고 만들기부터 할게요. 만들기 세트 좀 주세요. 먼저 이 통에다가 클레이를 넣을게요. 자리를 이렇게 클레이를 넣고 물을 넣을게요. 물이 어딨니? 이렇게 클레이를 많이 넣은 것 같아요. 일단 이렇게 섞어주고 제가 편집 기능 하면서 편집 기능도 쓰니까 편집 기능 쓰니까 못 이해하겠는 말은 밑에 자막 보시고 하면 되고요. 그리고 댓글을 달아주시면 그분이 제 거에 구독을 하고 좋아요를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그 채널에 들어가서 구독을 해드리고 좋아요와 댓글을 달아드릴 겁니다. 제가 제 친구분들이 몇 분 했는데 진짜 그렇게 했고요. 제 친구분들 잠깐 홍보를 할 거예요. 먼저 유튜브 뽐이라고 있어요. 유튜브 봄. 그분 영상 2개 올렸고요. 학교 가는 길이랑 하나는 뭐지? 아직 기억이 안 나고, 데뷔 하는 분 구독자 2명, 구독자 2명, 그리고 공지? 그것도 올렸고, 한 분은 힘들 때 웃자님 그분 또 했고, 그분도 뭐랄까 힘들 때 웃자님 저랑 유튜브 활동 같이 하시는 분이서 그 토토마마, 그리고 마우도 제가 하는 거고, 그리고 또 기억이 안 나네, 그분 이름이. 마우 우, 우. 기억 안 나서 다음에 댓글로 달아드릴게요. 이렇게 전 색깔이 진해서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요. 이 정도만 우려줄게요. 그리고 이제 펄을 넣을 건데 펄들을 준비해왔어요. 파랑색을 전에 거만 어디? 파랑색을 많이 써서 파랑색 다 떨어졌어요. 일단 최대한 털어볼게요. 털고 은색 펄 쓸게요. 제가 체험학습 간 영상도 찍으려고 했는데 거기 제가 와이파이도 터지고 해서 찍으려고 했는데 제가 너무 정신없이 노느라고 못 찍었어요. 폰을 하게 했거든요. 그만큼만 듣고 저는 수련회 가서도 영상 올릴 수 있으면 올릴 거예요. 이렇게 하고 자 이제 물풀을 넣을게요. 착풀이나 아모스풀이나 상관없는데 아모스풀은 PVA 성분이 더 많고 착풀은 양이 많은 대신 PVA 성분이 약간 부족하다는 점, 그 정도만 알고 계시면. 근데 전 착풀을 자주 쓰죠, 영상에서. 아모스풀도 아예 안 쓴다는 얘기할 수 없고, 지금 보시면 이렇게 잘 돼가고 있습니다.
벌써 구독자 10명이 됐는데 정말 감사드려요. 그분들. 오! 지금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도 감사하고, 다음에 제가 생방도 올릴 건데 생방 한 30분 하고, 생방은 뭐 저도 좋지만 여러분한테도 좋을 수 있으니까 이제 소다를 넣을게요. 잘 섞어주고 올게요. 제가 못 만드는 거겠지 모르겠지만 아머스풀이 있어서 좀 넣어야겠어요. 잘 안 뭉쳐서. 으악! 짜기가 어려워서 이거는 조금. 아머스풀 정말 오랜만에 쓰네요. 착풀만 쓰다가 저 인문광고에서 요즘 아머스풀 안 나온다고 해서 앞으로 안 나올 수도 있다 해서 집에서 뒤져봤는데 나왔어요. 이제 약간 뭉치는 것 같아요. 기분 탓인가? 비슷한 듯 하네요. 그래도 아까보단 더 잘 되니까 섞고 올게요. 어느 정도씩 아주 열심히 섞고 있는데 약간 이렇게 걸쭉한 덩어리가 나오는데 클레이를 좀 넣었어요. 점토를 넣었더니 와, 또 끊겼어. 흐름이 좋지가 않아요. 그럴 때는 어쩔 수 없는 거죠. 물풀을 더 넣는 수밖에. 아우. 소리는 양해 부탁드릴게요. 아유, 뚜껑 왜 안 맞니? 좀 시끄러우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 목소리가 작은 걸 수도 있지만 지금 큰 방에서 TV 소리가 들려서 호호호. 앞으로 말 안 하고 편집해서 올릴 수도 있어요. 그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. 더 열심히 섞어 올게요. 네, 팔 빠지게 섞고 왔는데요. 그래도 아직 덜 뭉치네요. 언제쯤 뭉칠까요? 반짝이를 좀 더 넣어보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진짜 한 번도 안 썼던 노란색 반짝이 한번 써볼게요. 이 정도. 아끼는 색인데 썼어요. 이렇게 하고 만지는 느낌이 손에 안 묻어서 되게 신기하고 좋아요. 아! 묻었다. 괜찮아요. 이 판은 제 책상이 좀 더럽기도 하고 그래서 만든 거고, 필름은 가정통신 있는 거. 소다를 추가하고 섞어봅니다. 아, 얘가 드는데 뭉치진 않고, 그런데 벽면에 있는 건 떨어지네요. 이렇게 좀 약간 통화 소리나 그런 소리가 들릴 수 있으신데 양해 부탁드릴게요. 그리고 영상이 긴 점도 양해 부탁드립니다. 죄송합니다. 안 되겠어. 한 가지 준비물 더 해주세요. 점토입니다. 자신이 만든 점토. 안 뭉치는 사람들만 넣어주세요. 뭉쳐서 요만큼 만들게요. 아주 조금만. 칼 같은 속도로 섞을게요. 이렇게 팔 빠지게 섞어도 안 뭉쳐서 이 판을 치우고 여기다 부어서 섞을게요.
아이고. 슬라임처럼 돼버렸어요. 쫙쫙 늘어납니다. 저희 마마톡스 영상도 봐주시면 좋겠고요. 마우 영상도 많이 많이 시청 바랍니다.